밤이 되면 하루 동안 애써 눌러두었던 마음이 조용히 고개를 듭니다. 낮에는 괜찮은 척 웃으며 지나왔던 시간들 속에서 미처 바라보지 못했던 감정들이 이 밤이 되면 하나씩 떠오릅니다. 아이의 얼굴이 스치듯 지나가고 하지 못한 말과 미처 막아주지 못한 순간들이 마음속에서 조용히 되살아나며 가슴을 두드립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많은 마음을 숨겨왔습니다. 괜찮은 척, 잘하고 있는 척 하루를 건너왔지만 이 고요한 밤 앞에서는 그 불안과 걱정이 다시 깨어납니다. 혹시 내가 부족해서 아이가 힘든 건 아닐지, 내 선택 하나가 아이의 앞날을 막고 있는 건 아닐지, 그런 생각들이 말없이 마음에 머물며 쉽게 잠들지 못하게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마음을 나무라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 대신 아파주고 싶어하는 마음을 연약함이 아니라 자비의 씨앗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자비가 불안과 집착으로 굳어지지 않도록 부드럽게 풀어가는 길을 조용히 전합니다. 천수경에는 고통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서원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 부르면 그 소리를 흘려보내지 않겠다는 마음, 바로 그 마음이 부모가 아이를 바라볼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마음입니다. 아이의 괴로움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그 마음은 이미 충분히 깊고 따뜻한 자비입니다. 하지만 자비는 모든 것을 대신 짊어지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붙잡지 않고 앞서가지 않으며 아이의 길을 아이에게 남겨두는 데까지 함께 이르는 마음이 자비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지켜보되 휘두르지 않고 사랑하되 대신 살아주려 하지 않는 그 거리에서 부모의 마음은 비로소 숨을 고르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아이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 애쓰는 기도가 아닙니다. 부모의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기도이며 불안이 내려앉고 조급함이 느슨해질 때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 또한 조용히 달라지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이 기도는 하루의 끝에서 시작되어 잠들기 전까지 천천히 이어질 것입니다. 그저 시간의 흐름에 몸을 맡긴 채 부모의 마음이 다시 자비로 돌아오는 길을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부모의 마음에 가장 먼저 찾아오는 시간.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은 대부분 낮이 아니라 밤에 더 또렷해집니다. 해야 할 일들이 모두 끝나고 집안이 고요해질수록 부모의 마음은 비로소 아이에게로 돌아옵니다. 그 시간에 떠오르는 것은 성적이나 결과가 아니라 오늘 하루 아이의 표정과 말투, 그리고 말없이 지나쳤던 작은 신호들입니다. 이때의 마음은 사랑이면서도 불안이고 걱정이면서도 미안함입니다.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언제부터인가 스스로를 몰아붙이는 질문으로 바뀌어 마음을 놓아주지 않습니다. 내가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런 생각들이 밤의 고요 속에서 점점 더 크게 울립니다. 부모라는 마음은 그렇게 하루의 끝에서 가장 무거워집니다. 아이를 향한 사랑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이 쉴 곳을 찾지 못해 불안이라는 옷을 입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아이 곁에 머물러 있으면서도 동시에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먼저 끌어당겨 스스로를 조이기 시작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마음을 번뇌라 부르지만 그 시작을 나무라지 않습니다. 그 마음의 뿌리가 사랑이라는 사실을 먼저 알아보기 때문입니다. 지키고 싶고 다치지 않게 하고 싶고 세상의 거친 바람을 대신 막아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있기에 부모는 부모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천수경에는 중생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서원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 부르면 그 소리를 흘려보내지 않겠다는 마음, 바로 그 마음이 부모가 아이를 바라볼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마음입니다. 아이의 아픔을 보고도 아무 일 없는 듯 지나치지 못하는 그 마음은 이미 자비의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전이 말하는 자비는 모든 것을 대신 짊어지라는 뜻으로 머무르지 않습니다. 고통을 함께 바라보는 것과 고통을 대신 살아내는 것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천수경의 자비는 아이의 삶을 대신 끌어안으라는 말이 아니라 그 고통 앞에서 마음을 잃지 말라는 가르침에 가깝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가장 먼저 지치는 순간은 아이를 위하지 않을 때가 아니라 아이를 위해 스스로를 놓아버릴 때입니다. 잠자리에 누워서도 마음이 쉬지 못하고 아이 생각으로 숨이 얕아질 때 그 자비는 어느새 불안이라는 이름으로 마음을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아이를 더 붙잡는 시간이 아니라 이미 충분히 커져 있는 그 마음을 잠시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 아이의 인생을 잠시 아이에게 돌려주는 자리에서 부모의 마음은 처음으로 숨을 고르게 됩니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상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지금의 모습과 현재의 상태는 흐름 속에 있으며 아이 역시 지금의 모습에 머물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자기만의 시간 속에서 스스로의 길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부모에게 차가운 말이 아닙니다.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라 맡기라는 말에 가깝습니다. 부모가 할 수 있는 몫과 아이에게 남겨두어야 할 몫을 조용히 구분하라는 초대입니다. 이 밤 아이를 떠올리며 마음이 무거워진다면 그 마음을 억지로 밀어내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이렇게 바라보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 마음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었고 이제는 그 사랑이 잠시 쉬어도 괜찮은 시간이라는 것을. 부모의 마음이 잠시 내려앉을 때 아이의 삶은 비로소 자기 리듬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오늘 밤 이 기도가 머무는 첫 자리이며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는 조용한 출발점입니다. 부모의 불안이 아이에게 전해지는 시간. 부모의 마음은 말보다 먼저 전해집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마음의 결은 아이에게 닿습니다. 얼굴에 드러나지 않은 걱정, 애써 감춘 한숨, 대답 대신 삼킨 말들이 아이의 하루를 조용히 건너갑니다. 그래서 부모는 가끔 알 수 없는 죄책감을 느낍니다. 말하지 않았는데도 전해진 것 같고 하지 않았는데도 상처가 남은 것 같은 느낌 때문입니다. 이때의 불안은 아이를 위하지 않는 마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지키고 싶어서 생겨난 마음입니다. 다치지 않게 하고 싶고 돌아가는 길을 걷지 않게 하고 싶고 가능한 한 부드러운 길만 건너게 하고 싶은 마음이 앞서 나가면서 부모의 마음은 아이의 삶보다 먼저 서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불안은 사랑의 이름을 빌려 마음을 조이기 시작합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이 머무는 자리가 곧 작용이 된다고 말합니다. 부모의 마음이 늘 미래의 걱정에 머무를 때 아이의 삶은 현재가 아니라 염려 속에서 비춰지게 됩니다. 아이는 아직 겪지 않은 실패를 먼저 바라보게 되고 아직 드러나지 않은 부족함을 미리 짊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부모의 의도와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흐름을 알아차리기 위해 우리는 경전의 말을 빌려 마음을 잠시 멈춥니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것은 고정된 모습이 아니며 집착한 상은 그대로 믿을 것이 아니라고 전합니다. 이 말은 아이의 현재를 하나의 결론처럼 바라보지 말라는 초대에 가깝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부모의 마음이 먼저 받아들이는 시간입니다. 부모의 불안은 대개 질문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 아이가 이대로 괜찮을지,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지, 지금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지, 그 질문들은 답을 찾기보다 마음을 계속 흔들어 놓습니다. 질문이 멈추지 않을수록 마음은 쉬지 못하고 아이의 삶을 끊임없이 점검하려 듭니다. 하지만 아이의 삶은 점검표로 자라지 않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가장 먼저 할 일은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잠시 내려놓는 일입니다. 질문이 멈출 때 비로소 아이는 자기 속도로 숨을 쉽니다. 부모의 마음이 잠시 뒤로 물러날 때 아이의 마음은 자기 자리를 되찾습니다. 천수경에서 말하는 자비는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외면하지 않되 대신 끌어안지 않는 태도입니다. 아이의 고통을 모른 척하지 않으면서도 그 고통을 부모의 몫으로 바꾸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 거리에서 자비는 무게가 아니라 숨이 됩니다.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필요한 것은 많지 않습니다. 곁에 있어주는 것, 흔들릴 때 넘어지지 않도록 자리를 내어주는 것, 그리고 아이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는 선택입니다. 이 선택은 무심함이 아니라 신뢰에서 나옵니다. 아이가 자기 삶을 살아낼 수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이 밤 불안이 올라온다면 그 마음을 밀어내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그 불안을 아이에게 건네지 않도록 부모의 마음 안에서 잠시 쉬게 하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 해결의 시간이 아니라 흐름을 멈추는 시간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멈추는 자리에서 아이의 삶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부모의 마음이 조용해질수록 아이를 향한 시선은 점점 단순해집니다. 잘 되었는지 뒤처지지 않았는지를 재는 눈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잘 건넜는지를 바라보는 눈으로 바뀝니다. 이 변화는 작아 보이지만 아이의 마음에는 오래 남습니다.
이제 이 기도는 다음 시간으로 이어집니다. 불안을 내려놓은 자리에서 부모의 마음이 아이의 길을 어떻게 맡기게 되는지 그 흐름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려 합니다. 내려놓는 순간, 아이의 길이 열리는 시간. 부모의 마음이 아이의 삶에서 한 발 물러서는 순간은 포기와는 전혀 다른 결을 지닙니다. 그것은 관심을 거두는 일이 아니라 아이의 삶을 다시 아이에게 돌려주는 일에 가깝습니다. 그 차이는 아주 미묘하지만 아이의 마음에는 분명하게 전달됩니다. 늘 지켜보던 시선이 느슨해질 때 아이는 비로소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아이의 길이 막혀 보일 때 부모는 무엇인가 더 해야 한다고 느낍니다. 말을 더 보태야 할 것 같고, 방향을 더 알려줘야 할 것 같고, 지금보다 더 단단하게 잡아 끌어야 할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마음의 깊은 곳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두려움이 먼저 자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아이가 혹시 길을 잃지는 않을지, 넘어지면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그 두려움이 부모의 손을 아이의 삶 쪽으로 더 깊이 뻗게 만듭니다. 불교에서는 집착이 가장 선한 얼굴을 하고 나타날 때를 경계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보호라는 이름으로, 책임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오는 집착은 쉽게 알아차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전은 끊임없이 마음이 머무는 자리를 살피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하고 있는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라는 초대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마음을 내되 그 마음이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게 하라고 전합니다. 이 가르침은 부모의 마음에도 그대로 스며듭니다. 아이를 사랑하되 그 사랑이 결과에 머무르지 않게 하고, 아이를 걱정하되 그 걱정이 아이의 삶을 대신 살지 않도록 하는 태도입니다. 마음은 내되 붙잡지 않는다는 것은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깊은 신뢰의 표현입니다. 부모가 내려놓는 순간 아이의 길이 바로 열리는 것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을 수도 있고 오히려 더 불안해 보이는 시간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속에서 아이는 자신만의 속도로 삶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지 않은 채 자기 마음의 방향을 더 자주 확인하게 됩니다.
부모의 마음이 늘 앞에 서 있을 때 아이는 선택보다 반응에 익숙해집니다. 무엇을 원하는지보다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를 먼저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의 마음이 뒤로 물러나 있을 때 아이는 선택을 연습합니다. 실패를 겪더라도 자기 손으로 방향을 잡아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흐를수록 삶의 깊이로 이어집니다. 천수경에서 말하는 자비는 모든 고통을 없애주는 힘이 아니라 고통을 통과할 수 있게 하는 힘에 가깝습니다. 아이의 삶에도 통과해야 할 시간이 있고 건너야 할 강이 있습니다. 부모의 자비는 그 강을 대신 건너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건널 수 있음을 믿어주는 마음입니다. 그 믿음은 말로 전해지지 않아도 삶의 분위기로 아이에게 닿습니다. 이 시점에서 부모의 마음에는 또 다른 두려움이 올라옵니다. 혹시 너무 놓아버린 것은 아닐지, 내가 해야 할 역할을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닐지, 이런 질문들이 다시 마음을 흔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려놓음은 방임이 아닙니다. 내려놓음은 지켜보는 자리의 이동이며 개입의 방향을 바꾸는 일입니다. 아이의 삶을 조종하는 자리에서 아이의 삶을 응원하는 자리로 옮겨가는 변화입니다. 부모가 이 자리에 서게 되면 아이를 바라보는 말이 달라집니다. 평가와 비교가 줄어들고 결과보다 과정에 머무는 대화가 늘어납니다. 오늘 무엇을 이뤘는지를 묻기보다 오늘 무엇을 느꼈는지를 묻게 됩니다. 이 작은 변화가 아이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누군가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감각을 신뢰하는 힘을 키워주기 때문입니다. 이 밤 아이의 길이 보이지 않아 마음이 답답하다면 그 답답함을 해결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그 마음을 붙잡고 있던 손의 힘을 조금만 풀어보십시오. 아이의 삶은 그 순간부터 아주 미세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자기 방향을 찾기 시작합니다. 부모의 마음이 비워낸 자리에서 아이의 삶은 스스로 숨을 쉽니다. 이제 이 기도는 다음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내려놓음 이후에 찾아오는 부모 마음의 변화, 그리고 그 고요가 어떻게 다시 부모 자신을 살리는지 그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아이를 내려놓은 뒤 부모 자신이 회복되는 시간. 아이의 삶에서 한 발 물러난 뒤 부모의 마음에는 뜻밖의 공백이 생깁니다. 그동안 아이의 걱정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던 자리에 조용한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 속에서 부모는 비로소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늘 아이를 향해 있던 시선이 잠시 멈추면 그동안 돌보지 못했던 마음의 피로가 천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부모는 오랫동안 자신을 뒤로 미뤄왔습니다. 아이가 먼저였고, 아이의 상황이 우선이었고, 아이의 감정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모 자신의 지침과 외로움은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고, 참고 견디는 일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아이를 향한 사랑이 깊을수록 부모 자신을 돌보는 일은 자연스럽게 미뤄졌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삶을 아이에게 맡기는 순간 부모의 마음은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느껴지는 허전함은 잘못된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비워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가득 차 있던 무게가 내려앉은 자리입니다. 이 여백은 부모를 다시 살리는 통로가 됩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이 머무는 곳이 곧 삶의 방향이 된다고 전합니다. 부모의 마음이 늘 아이의 문제에만 머물러 있을 때 삶은 점점 좁아지고 숨이 가빠집니다. 그러나 마음이 자기 자리로 돌아올 때 부모의 삶은 다시 넓어지기 시작합니다. 아이를 덜 사랑해서가 아니라 사랑의 방향이 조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부모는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긴장한 채 살아왔을까? 언제부터 쉬는 법을 잊어버렸을까? 이런 질문들은 자책이 아니라 회복의 신호입니다. 마음이 다시 자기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흐름 속에 있다고 말합니다. 이 가르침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아이의 지금 모습도 부모의 지금 역할도 영원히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흐름 속에 있고 변해가며 각자의 시기에 맞는 자리를 찾아갑니다. 이 사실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부모는 역할에 짓눌리지 않게 됩니다. 부모가 회복되기 시작하면 아이를 바라보는 마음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걱정이 줄어들고 통제하려는 손길이 느슨해지며 말 한마디에도 여유가 묻어납니다. 아이는 그 변화를 즉시 알아차립니다.
부모가 덜 불안해질수록 아이 역시 자기 삶을 부담 없이 마주하게 됩니다. 이때 부모의 회복은 아이를 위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 자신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부모 역시 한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이며 지치고 흔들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부모의 마음은 비로소 자신에게도 자비를 허락합니다. 천수경에서 말하는 자비는 남에게만 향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외면하지 않는 태도 또한 자비의 한 모습입니다. 부모가 스스로를 돌보는 것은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라 자비의 범위를 넓히는 일입니다. 자신에게 자비로울 수 있을 때 그 자비는 아이에게도 더 맑은 결로 전해집니다. 부모가 회복되는 시간은 요란하지 않습니다. 눈에 띄는 변화가 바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고 여전히 아이에 대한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중심이 돌아오기 시작하면 작은 흔들림에도 예전처럼 무너지지 않게 됩니다. 아이의 문제를 보면서도 그것이 곧 자신의 실패라는 생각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이 고요한 회복의 시간 속에서 부모는 하나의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이의 삶은 부모의 불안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안정 속에서 자라난다는 것을. 부모가 자기 삶의 중심을 지킬 때 아이는 그 안정 위에서 자기 삶을 실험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이 기도는 마지막 흐름으로 향합니다. 아이를 내려놓고 자신을 회복하고 다시 자비의 자리로 돌아온 부모의 마음이 어떤 고요에 이르는지, 그 끝자락에서 우리는 무엇을 남기게 되는지 마지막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부모의 기도가 도착하는 자리. 밤은 다시 고요해졌고 이제 부모의 마음도 조금은 숨을 고를 수 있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아이를 향해 끝없이 뻗어가던 마음이 조금 뒤로 물러나 자기 자리로 돌아온 시간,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하나의 사실을 조용히 알아차립니다. 부모의 기도는 아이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기 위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앞날을 미리 정해두기 위한 주문도 아니었고, 불안을 덮기 위한 간절함도 아니었습니다. 그 기도는 부모의 마음이 먼저 제자리를 찾기 위한 길이었습니다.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더 깊은 자리로 내려간 것입니다. 조급함이 줄어든 자리에는 신뢰가 남고, 통제하려던 손길이 느슨해진 자리에는 지켜보는 힘이 깃듭니다.
그 변화는 소리 없이 일어나지만 아이의 삶에는 분명한 온도로 전해집니다. 이제 아이의 길은 아이의 시간 속에서 이어질 것입니다. 부모가 미리 앞서 걷지 않아도, 대신 짐을 들어주지 않아도 아이는 자기 발로 서는 연습을 계속해 나갑니다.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일은 그 길을 믿어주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삶을 다시 살아내는 것입니다. 부모의 삶이 다시 흐르기 시작할 때 아이의 삶도 자연스럽게 제 리듬을 찾습니다. 서로를 붙잡지 않고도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 그 감각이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사랑이 집착으로 변하지 않고 책임이 무게가 되지 않게 하는 힘은 바로 이 고요에서 나옵니다. 이 기도는 오늘 밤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마다, 마음이 무거워질 때마다 다시 돌아와 머물 수 있는 자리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아이를 향한 사랑이 흔들릴 때 부모의 마음이 먼저 쉬어갈 수 있도록 조용히 기다리는 자리입니다. 이제 눈을 감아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충분히 내려놓았고 할 만큼의 마음을 다 썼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고요해진 이 밤, 아이의 삶은 아이의 길 위에서 조용히 이어지고 있습니다.